안녕하세요. 지식천사 귀염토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두뇌 활동을 위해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음악 문제입니다. 관현악으로 연주되는 다악장 형식의 악곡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교향곡입니다.
Spooky, scary skeletons and shivers down your spine. Shrieking skulls will shock your soul.
과학 문제입니다. 전자문서의 작성자 신원과 문서 내용에 대한 승인을 확인해주는 전자 형태의 서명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전자서명입니다. 스포츠 문제입니다. 4년마다 열리는 국가 간 야구 토너먼트 대회인 국제야구대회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WBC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중국 청나라 말기의 유교를 바탕으로 하되 서양의 과학적 기술을 도입하여 부국강병을 꾀하자는 양무운동의 기본 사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중체서용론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생계유지를 위해 일시적으로 만족스럽지 않은 다른 직업에 종사하고 있는 상태로 위장실업이라고도 하는 고용 형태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잠재적 실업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근로자가 일정 연령에 도달한 시점부터 임금을 삭감하는 대신 근로자의 고용을 보장하는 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임금 피크제입니다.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정치 문제입니다. 미국의 미래학자 엘빈 토플러가 그의 저서 미래의 충격에서 사용한 용어로 기존의 관료 조직을 대체할 미래의 새로운 조직, 전문적인 훈련에 의해 유연하게 기능별로 분화된 횡적 조직을 나타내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애드오크라시입니다. 국제 문제입니다. 중국 국경 안에서 전개된 모든 역사를 중국 역사를 만들기 위해 2002년부터 중국이 추진한 동북쪽 변경 지역의 역사와 현상에 관한 연구 프로젝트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동북공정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고려 말기인 1388년에 요동정벌을 나선 이성계가 압록강의 위화도에서 회군의 우왕을 폐위시키고 군사적 실권을 장악한 사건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위화도 회군입니다. 미술 문제입니다. 1970년대 전반부터 성행한 현대 예술의 한 경향으로 텔레비전을 표현 매체로 하는 예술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비디오아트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많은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두뇌 활동을 책임지는 지식천사 귀염토끼였습니다.